안녕하세요, 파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플루터 K랑 같이 맛있게 밥을 먹는 브이로그를 찍을까 합니다. 지금 시간은 한 시 반인데요. 빨리 지금 플루터 K 만나서 건강한 밥 먹고 커피 마시는 브이로그 고고싱! 목동역 팔 번 출구에 도착했습니다. 아, 비가 안 와서 날씨가 좋네요. 배고파요. 친구 거의 다 왔다니까 빨리 맛있게 밥 먹도록 할게요. 플루터 K 만났어요.
안녕하세요.
여기는 무슨 집이에요?
여기 옥천집이라고 양천구에 청국장이랑 제육이랑 뭐 오징어 볶음이랑 다 엄청 맛있는 집이에요. 보리밥집이에요.
오늘 저희는 뭐 먹죠?
저 우리는 보리밥 청국장 하나랑 오징어 볶음 먹을 거예요. 작작 찍어, 작작.
먹다. 잘 먹겠습니다. 왜 밥이 두 가지지? 다르다.
그러게. 이거 원래 이거 내가 먹을 건 줄 알고 어, 오늘 더 주신 거야.
더 준 건가?
원래 그 정도로 많잖아.
아, 헉, 너무 많아. 두 공기네, 두 공기야. 음.
자기야.
음. 맛있네. 밥 다 먹었습니다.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남겼는데요. 음. 이제 카페 가서 또 커피 마시면서 시간 보낼게요. <laughs> 가자! 라이브 하는 거야?
어.
어. 가수야?
어, 가수잖아.
어.
만약에 디제이 제한이 오신다고 하면 일곱 시 아니면 밤 열두 시.
아, 이런 사람 좋긴 좋겠다. 이런 데 사서 방 하나만 세놔. 나 들어오고 같이 팔게.
카페에 도착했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잘 먹을게.
음.
왜 안 잘라 먹는 거야?
나 먹으라고 잘라놓은 거야. 뭉개면 가면 안 돼.
자, 화장실 갔다 온 거야? 갔다 왔어? 갔다 오고 나도 배 아파. 자, 오늘 이렇게 커피까지 잘 마셨고요. 이제 돌아갑니다. 지금 밀리는 시간이어가지고 후다닥 가고 있는데 어, 다섯 시가 조금 넘었네요. 즐거웠습니다.
반가웠어요. 너는 뭐 다른 거 컨텐츠 생각한 거 있어? 일단 네가 잘할 수 있는 거부터 생각해봐.
음,
잘할 수 있는 거 네가. 나 이 분야는 내가 아주 또 잘 알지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만한 거. 너 잘아 뭐 잘하니?
나? 없어.
밥 먹고 똥 싸는 거나 할 줄 알지.
그렇지. 빈둥빈둥 거릴 줄만 알지. 동냥아, 깨 그랬다요. 동냥이가 깨 그랬다요. 동냥아, 가까이 오면 안 찍히잖아. 동냥이. 음. 동냥이 이거 해봐.